이 장면은 뭐야? 이 장면은 뭐야?
네, 안녕하십니까. 바둑 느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 그 피비에이 바둑 아카데미의 그 특징은요. 이제 우리 수강생분들이 바둑을 굉장히 잘 두세요. 네, 타이젠 칠 단 수준이 평균 레벨이기 때문에 타이젠 칠 단 수준, 칠 단에서 이제 구 단까지 이제 아우르는 어떤 바둑 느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둑이 늘어야 되는 것은 모든 바둑인의 공통된 어떤 과제와 같은데요. 예를 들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저 조혜연도 바둑이 좀 늘어야 돼요, <laughs> 사실은. 인공지능 전래한테 두 점으로 못 이기기 때문에 앞으로 두 점 이상 늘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바둑은 더더욱 끝없는 네, 과목이 되었어요. 네, 일단 네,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구십팔 년도 네, 일본을 중심으로 네, 유행하는 이제 유행 포석이었습니다. 네, 지금부터 생각하실 거는 뭐냐면요. 옛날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산에 들어갔어요. 바둑이 늘기 위해서. 뭐 산이나 어떤 특정한 절에 들어가서 뭘 했겠어요? 산에 들어가서 바둑 공부를 하러 갔는데, 자, 바둑이 늘기 위해서 무엇을 했을까요? 예전에 바둑 공부하는 학생들. 예전이라고 하면 이십 년 전에 여러분, 예, 일부 학생분들은 태어나기도 전에 예전 예, 바둑인들은 어떻게 해서 바둑이 늘었을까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분명히 예전에도 바둑 고수들이 있었고 바둑이 늘기 위해서 산에 들어가거나 절에 들어가는 많은 분들이 계셨지 않습니까? 거기 한 두 달이나 세 달간 혹은 길면 일 년간 그 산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바둑이 늘기 위해서.
바둑에 바둑에 관한 것만 <laughs> 다른 놀이 안 하고.
그렇죠. 네. 바둑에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깨달음을 얻고 하산을 하면은 이미 엄청난 고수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과 저에게 해당되는 얘기는 바둑에 깨달음을 얻어야지 바둑을 보는 시야가 달라져요. 자, 그럼 깨달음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좀 추상적인 의미죠. 그러니까 깨달음이 도대체 뭐냐? 라고 했을 때, 네, 여러분께서 현재 바둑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아, 바둑이란 이렇게 둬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구체적으로 이 판을 봤을 때 흑둘 차례입니다. 흑둘 차례인데 다음 수를 사실 어딘가 두고 싶으시죠? 당연히 내가 흑이라면 어디 둘 거예요?
사선 두고 싶어요.
여기.
네.
여기 다음 수를 두고 싶은 그 자리가 나의 기풍, 즉 나의 그 바둑 스타일을 의미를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요, 정답은 없어요. 네, 요렇게 둬도 되고 이쪽으로 둬도 되고 이렇게 둬도 되고 아니면은 다른데 이런 데 둬도 되고 바둑에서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부터 바둑이 참 어려운 게 뭐냐면 정답은 없지만 내 스타일을 구현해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스타일대로 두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 특히 이제 우리 어린 학생들, 네, 중학생이면 아주 어린데 제 얘기는 나의 스타일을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 여러분들 혹시 뭐 사범님들이 아 이렇게 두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새 뭐 사실은 에이아이가 이렇게 두라고 했어요라고 해서 따라두기 쉬운데 그 전에 아셔야 될 것은 내가 어떤 바둑을 두는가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내려야 돼요. 네, 내, 나는 어떤 바둑을 두고 있을까? 나는 어떤 스타일인가? 네, 남이 물어보기 전에 내가 먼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나는 어떤 스타일일까요? 나는 어떤 바둑을 좋아하고 어떤 바둑을 잘 두고 또 어떤 바둑이 약한지 스스로 알고 계셔야 되고 이제 그 부분이 잘, 그 부분을 잘 모르겠을 때 이렇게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 이제 다섯 분의 학생이 있고 예, 두 명의 선생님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다섯 분의 경우에 제가 보기에 조금 결여된 부분은 기보 공부량이 조금 부족해요. 예, 물론 이제 저희들이 사실 선생님들이 이제 기보를 뽑아서 이렇게 드려야 되기는 하지만 산에 들어가서 한 두 달 동안 뭔가를 수도를 하고 내려오면 바둑이 늘어 있잖아요. 그거는 분명히 뭔가 나한테 맞는 공부를 하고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어, 예를 들어서 오청원 선생님처럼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탁 앉아가지고 여덟 시간 동안 참선을 하다가 바둑이 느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제 일반적인 경우는 나를 발견하기 위해서 숱한 사실은 기보를 놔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무조건 덮어놓고 기보를 그냥 보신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나의 스타일에 맞는 그 기사의 기보를 찾아서 그걸 아주 아주 입체적으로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지금 어떤 기사의 바둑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은 어떤 내가 추구하는 바둑의 뭐 예를 들면 모델이다, 롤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별로 마음에 드는 바둑이 없다. 뭐 예를 들면 뭐 예를 들어서 조혜 언니가 이렇게 두고 있는데 나는 사실 이런 식으로 두는 바둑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조혜 언니 두는 바둑 재미가 없다. 그러면 그럼 무슨 바둑이 과연 재미가 있는가? 그것을 찾아가지고 보셔야 돼요. 왜냐면 저는 어찌 보면은 저만의 스타일을 찾아 나서는 것이고 여기 계신 여러분은 한 분 한 분이 스타일이 다 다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서 이거를 극대화를 해야지 사실 이 바둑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내가 두는 스타일로 이겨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정답이에요.
네, 특히 이제 우리 어린 학생들, 이제 미성년자 학생들은 이제 입단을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입단을 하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은 지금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가지고 그걸 거기에서 최강자가 돼야 돼요. 그 대단한 이세돌 구단도 포석이 약하다는 평을 들었는데 결국 막 포석을 그렇게 엄청 보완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수읽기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했죠. 뭐 이세돌의 마법이라는 얘기도 들어봤죠. 그러니까 네, 이세돌 구단하면 무엇, 뭐 예를 들어서 뭐 조혜연 하면 무엇, 이런 식으로 뭔가 한 가지가 특출나야 돼요. 내가 이것만큼은 박창명 사부님한테도 안 진다, 이런 것을 만들어 놔야, 농담이 아니라 내가 끝내기만큼은 프로기사한테 안 진다 라든지, 혹은 내가 이제 삼삼 들어가가지고 두는 포석은 안 진다 라든지, 뭔가 나만의 장점을 하나 이상은 만들어 놔야 돼요. 왜 있지 않습니까? 이제 뭐 게임에서도 무기가, 강력한 무기가 많으면 싸우기가 쉬운 것처럼 무기가 없이 바둑을 두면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기기가 정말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께서, 네, 제가 이제 박사님하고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 피비에이 바둑 아카데미를 좀 어떤 식, 어떤 이제 학습 장소를 만들까 하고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전에 그 제가 어린 시절에는 어, 프로기사를 꿈꾸는 사람들이 산에 올라갔습니다. 아마 그 산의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해요. 한 두 달이든 뭐 저, 뭐 조금 한 달이든 간에 산에 올라가서 깨달음을 얻는 데 주력을 하자. 이 바둑은 철저하게 깨달음, 깨달음에 좌우되는 게임입니다. 이 바둑은 참 이게 또 뭐 영어든 외국어랑 많이 달라가지고요. 그냥 뭐 줄창 앉아있다고 해서 깨달음이 오는 것도 아니고, 막 뭐 단어를 많이 외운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철저하게 내가 어느 정도 깨닫느냐의 승부이기 때문에 그 깨달음을 같이 얻어가는 거죠. 그 모든 분들이 좀 깨달음을 얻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부분을 어, 저희 선생님들도 그 부분을 고민을 많이 했을 거기 때문에, 아, 참, 나는 어떤 방식으로 해야 깨달음이 네, 신속하게 빨리 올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 개별적으로 한번 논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어, 이 바둑이라는 것이 이제 깨달음을 얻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은 우리가 이제 우리 사활 많이 풀지 않습니까? 사활도 많이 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실수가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사활과 더불어 사실은 기보 보는 양도 좀 늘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예전 바둑이 그 뭐 에이아이 시대에 좀 맞지 않는다고 해도 뭐 실제로 보면은 막 완전 초일류 기사가 될 거 아니라고 하면은 여전히 예전 고수들의 바둑은 좀 공부가 돼요. 좋아요. 임팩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예전 어, 저희 집에도 있는 이런 네, 아진바둑 시리즈 명국 연감 같은 걸 다시 찾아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어, 최근에 아, 학생들이 보더라도 이제 굉장히 좀 도움이 되는, 될 만한 그런 좋은 수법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어, 과거의 명곡들과 이 현대의 에이아이 바둑을 좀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해가지고 어떤 내 바둑이 느는데 이렇게 굉장히 젊, 젊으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이 누구시죠? 이분이?
이천
이창호 사부님이에요. 이창호 사부님 젊었을 때. 이분 누군지 아세요? 누굴까요? 일본의 누굴까요?
요다.
요다 노리모토 구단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젊은 시절에 바둑을 둔 걸 보면은 예, 조치훈 사부님, 고바야시 고이치 사부님, 네, 이즈미 사부님 이런 분들인데 이때 바둑을 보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 이분들이 전성기 때 두었던 바둑을 보면은 굉장히 좀 뭔가 느낌이 확 오고 좀 깨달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네, 다시 해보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원하신다면 제가 이제 좀 기보집을 좀 가지고 오려고요. 네, 스파르타를 하는 와중에 혹시라도 나는 어, 기보를 좀 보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우리 집에 있는 좀 좋은 책들을 가지고 오려고 앞으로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 같이 깨달음을 얻는 과정으로 생각을 해주시고요. 어, 지금 이미 아주 잘 두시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뭐랄까 인내, 아, 좀 어려운 얘기예요. 네, 인내가 뭐야? 인내.
몰라요.
아, 몰라요. 네, 그 지금부터는 약간 뭐랄까 힘들게 공부를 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예, 인내가 필요하다라고는 네, 네, 부모님께 물어보셔도 되고, 제 얘기는 지금부터의 바둑 공부는 힘들어요. <clears throat> 아우, 저도 편하게 공부를 하고 싶은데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잘 두기 때문에, 잘 두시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든 순간이 올 거예요. 하, 나 이거 때려치우고 싶다. 아, 저는 너무 이해합니다. 제가 때려치고 싶은 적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안 될 것 같다. 때려치우고 싶다. 뭐 지금 바둑이 뭐 십 년 후라고 뭐 달라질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바로 그때, 그때 포기하지 않으면 바둑이 늡니다. 네, 특히 우리 학생들 꼭 명심해 주시고요. 어, 지금부터는 이제 힘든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이렇게 엘리트 교육을 하잖아요. 이렇게 그 전반적으로 이제 기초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고단자를 더 강하게 만드는 그런 교육을 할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이제 공부가 어렵다는 것을 인식을 하시고 단 깨달음을 하나라도 계속 얻는 거예요. 깨달음이 계속 이렇게 쌓이고 더 좋은 것은 뭐라도 깨달으면 한번 공책에 한번 적어보셔요. 아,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것이 나의 스타일에 맞는 것 같다라든지, 여기서 아니 예를 들어서 조사범님 여기를 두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이게 아닌 것 같은데도 좋아요.
네, 왜냐하면 어떤 수가 좋다 나쁘다를 결정하는 것은 어찌 보면 기사 개개인마다 개성이기도 하고 직관적으로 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근데 어떤 부분은 기사들마다 다 비슷한 얘기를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말씀을 참고서로 삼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자기만의 생각을 이제 갖춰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어린 학생이 그 이런 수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오케이, 이 수가 좋은 것 같은데 왜 선생님들은 이 수가 조금 별로라고 생각하지? 를 조금씩 생각해 보시면 돼요. 우리가 옳다는 게 아니라 나의 생각에서 조금씩 이렇게 확장, 조금씩 넓혀가는 거예요. 네, 조금 어려운 수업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저희 피비에이 바둑 아카데미는 현재 어떤 레벨에 계시든지 간에 최소 한 점, 두 점 정도 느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제 산에 오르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사월에서 곧 오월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최소 한 점은 넣으셔야지 저희 선생님들도 보람이 있습니다. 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네. 어, 우리들이 막 바둑 공부를 하면서 막 시간 낭비하려고 공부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명백히 바둑이 늘면 또 즐거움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따라주시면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저도 바둑 공부를 열심히 할 거니까 여러분들랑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보 공부에 관련해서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자, 내가 이때까지 무슨 얘기 했어요? 내가.
음,
네, 내가, 제가 조혜연 선생님 무슨 얘기 했어요?
아,
헉. <laughs> 네, 바둑 공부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다?
음,
네, 편하게 얘기해 보세요. 괜찮아. 몰라도 돼. 어.
기부 더 열심히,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 응?
기부 더 열심히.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좋아요, 좋아요. 네. 기보량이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제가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 그리고 그 대단한 박영훈 사범님은요, 일주일에 삼백 개씩 기보를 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입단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삼백 개까지는 몰라도 최소한 백 개는 놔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사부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학생들, 어, 이제 성인분들께서는 이제 워낙 바쁘시니까 이렇게 스파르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학생들은 일주일에 백 개씩 기보 한번 놔보게 할까요?
아니 근데 나보게 하는 거랑 놓는 거랑 또 다른 거니까.
아, 그야 그렇죠. 그러니까 제 얘기는 놔보게 할 시간은 없어요.
학생들한테 물어봐야지.
학생들이 스스로 해야 돼. 이거는.
음.
박영훈 사부님은 삼백 개씩 놨대요. 일주일에. 그러면 칠로 나누면 하루에 한 사오십 개는 꾸준히 보신 거네. 근데 제가, 제가 하더라도 좀 어렵거든요. 근데 하루에 이십 개씩 기보를 놓으면 일주일이면 백사십 개가 돼요.
하루에 열 개를 보면 칠십 개를 기보를 놓는 겁니다. 우리가 하루에 열 개는 기보를 보고 있잖아, 그죠? <laughs> 그러면 제가 이렇게 부탁만 드릴게요. 우리 미성년자 학생분들은 하루에 열 개는 놓읍시다. 그러니까 외우는 거, 그러니까 그 기보, 그러니까 사활, 대국 다 하면서 열 개씩 추가로 놓기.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저는 없어요.
할 수 없겠어?
아니요.
아, 그러니까.
저 가요.
<laughs> 집에 가서라도 해라, 해란 얘기지.
네, 집에 가서 할게요.
네. 어, 집에 가서라도 하시고.
집에 가서.
네. <laughs> 할 수 없습니다. 기보를 놔야지. 그러니까 힘든 걸 해야 돼요. 예, 기보 놓는 게 좀 힘들 수도 있지만은 여기서 공부하는 거 플러스 추가로 해야지 우리가 경쟁력을 가지고 또 깨달음이 그만큼 빨리 올 거예요. 네, 어쨌든, 어, 학생분들한테는 이제 제가 최소한 하루에 열 개 정도만 따로 개인 시간을 내서 기보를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한 오십 수도 좋아요. 오십 수도 좋고 칠십 수도 좋아. 네, 그거를 해야지 우리가 좀 더 빠르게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할 수 있겠어? <laughs> 네, 그 명심을 해주시고요. 앞으로 좀 기보에 대해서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아, 참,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십 대 때 기보 놓는 걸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 기보를 안 봐도 저는 바둑을 잘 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이상하다. 나 자체 바둑 센데 뭐 기보를 놔야 되지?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완전 이상한 생각이었지만은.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게 이십 대부터 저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는 십 대 때 철이 좀 안 들어서 이미 프로 기사였어요. 저는. 입단을 빨리 해서 초등학생 때 했기 때문에 뭔가 기보량이 적으니까 바둑이 안 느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걸 스스로 깨달았을 때가 한 스물한 살 때 정도니까 벌써 늦었죠. 저는. 저는 그때 이미 기사였기 때문에 아무도 터치를 안 했어요. 뭐 조혜연이 뭐 피씨방에 가던 게임을 하던 뭐 학교 가서 공부를 하던 누구도 제가 알아서 했어야 됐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중학생 때 누군가가 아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좀 다른 얘기긴 합니다. 중학생 때 저 오빠들이랑 노느라 바빴거든요. 뭐 한승 오빠, 세돌 오빠 이런 쪽하고 막 놀러 다녔어요, 저는. 근데 아무튼 기보를 보라고 누군가가 얘기를 해줬더라면, 그리고 제가 그것을 알았더라면 좀 더 다른 인생을 살았겠죠. 뭐 다섯 번 우승할 거 한 오십 번 우승하고 이랬을 텐데, 여러분의 인생도 바뀌었을 텐데, 더 많은 소고기를 먹을 수 있고 했을 텐데, 제가 중학생 때 기보를 안 놔봐가지고 간헐적으로 먹는 거예요. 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사모님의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보량을 늘리세요. 네, 아시겠죠? 이 깨달음을 얻으라는 얘기는 너무 추상적이니까 기보를 보면서 어, 이상하다. 이 수도 떡수 같은데 왜 이 사부님 이렇게 뒀을까? 라고 한번 진짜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어, 기보의 중요성 말씀드렸고, 어, 저희 오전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